반갑습니다. 2월 22일 목요일이에요. 오늘 우리가 묵상할 본문은 마가복음 5장 35절에서 43절까지입니다. 본문을 읽겠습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본문의 내용과 해설입니다. 어제 본문과 이어져요. 회당장의 집으로 가던 도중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옷을 만지고 병이 나은 여인을 통해 믿음으로 구원을 받음에 관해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이 끝나지 않았을 때 회당장의 집으로부터 사람이 와서 딸이 죽었다는 부고를 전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예수님을 모시고 올 필요가 없다고 말해요. 이들은 죽음이라는 상황 앞에서 예수님께서 하실 수 있는 일이 없다고 판단했죠. 이 말을 들은 예수님께서는 우선 회당장에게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며 그의 마음을 안심시켜 주셨어요. 그리고 계획을 변경하십니다. 처음에 예수님은 딸의 구원을 요청하는 회당장의 부탁을 들어주심으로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쳐 주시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무리해서라도 그 많은 인파와 함께 회당장의 집으로 향하신 것이죠. 그러나 두 가지 변수가 생겼습니다. 첫째는 가는 도중에 여인을 통해 믿음으로 구원받음에 관해 가르치실 수 있게 된 것이고요. 두 번째는 회당장의 딸이 죽은 것이에요. 예수님은 세 명의 제자들을 제외하고는 아무도 더 이상 따라오지 못하게 하셨어요. 최소한의 인원만 데리고 회당장의 집으로 향하신 것이죠. 공개적으로 방문하시려던 계획을 변경해서 비공개적으로 방문하시기로 한 것입니다. 도착했을 때 회당장의 집은 장례식장과 같은 분위기였어요. 예수님께서는 아이를 보시기도 전에 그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고 말씀하셨죠. 아이의 죽음을 이미 확인했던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말을 비웃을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예수님은 그 집에 있던 사람들을 모두 내보내시고 아이의 부모와 제자 3명과 함께 아이가 있는 곳에 들어가셨어요. 그리고 아이의 손을 잡고 일어나라고 말씀하셨죠. 소녀는 일어나 걸었어요. 아이의 나이가 12살이라는 것을 굳이 언급한 이유는 아마도 소녀가 스스로 걷기 충분한 나이였음을 말하고자 하는 것 같아요. 죽었던 아이가 살아 걸으니 사람들은 놀랐고 예수님은 이 일을 절대 비밀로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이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먹을 것을 주라고 하신 이유는 이 소녀가 육체적으로 부활하신 것이 확실함을 보여주기 위함으로 보입니다. 마가가 이 에피소드를 소개하는 이유를 생각해보죠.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신 것이 맞는지, 예수님의 부활의 진위 여부에 대한 질문과 도전이 많았을 거예요. 그래서 마가는 예수님에 의해 비밀에 붙여져 사람들이 잘 알지 못했던 이 죽은 자를 살리신 에피소드를 들려줍니다. 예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실 수 있는 능력이 있으셨지만 당장은 그 사실을 감추기 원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과정을 비공개로 비밀리에 진행하신 것은 물론이고 소녀를 살리시기 전에 그곳에 있었던 사람들에게 소녀가 잔다고 주장하셨어요. 죽은 아이가 살아난 후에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났는지 궁금해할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그냥 자는 아이를 깨웠을 뿐이라고 말하시기 위해 소위 미리 밑밥을 깔아놓으신 것입니다. 그러나 자신이 죽은 자를 살리는 능력이 있음을 영원히 감추기 원하셨던 것은 아니었어요. 왜냐하면 이 사건의 증인이 될 수 있는 최소한의 사람들을 함께 데리고 들어가셔서 이 모든 과정을 직접 목격하게 하셨으니까요. 마가는 예수님의 부활에 관해 의심을 품는 사람들에게 지극히 소수의 사람들만이 알고 있었던 이 에피소드를 공개함을 통해서 예수님은 그리스도로서 그의 죽음 이전에 이미 사망을 다스릴 수 있었던 분이라는 사실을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니 죽음을 능히 다스리시는 그리스도께서 죽음 아래 놓여 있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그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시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묵상입니다. 회당장 야이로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좋겠어요. 딸을 구원해달라는 자신의 요청을 예수님께서 들어주셔서 예수님을 모시고 집으로 갈 때 딸이 나을 수 있다는 소망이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딸의 죽음에 관한 소식을 듣고는 그 소망은 절망이 되었겠죠. 절망 가운데 있는 그에게 예수님은 두려워 말고 믿기만 하라고 하셨어요. 회당장은 무엇이 두려웠을까요? 죽음이 주는 공포심은 육체적 고통이 아닙니다. 죽음은 관계의 단절을 의미해요. 육체적 죽음을 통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 사이의 관계의 단절이 일어나죠. 다시는 회복할 수 없는 이 관계의 단절이 주는 두려움이 있습니다. 영원한 죽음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됨을 의미해요. 다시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기회가 없는 상태인 것이죠. 회당장은 자신의 딸과 이 세상에서 관계가 완전히 단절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회당장은 이 상황에서 무엇을 믿어야 했을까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부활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들이 부활을 기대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회당장은 죽은 딸을 예수님께서 다시 살려주실 것이라고 기대하지는 못했을 거예요. 이미 딸은 치유할 수 없는 가장 절망적인 상황, 즉 죽음이라는 최악의 상황에 놓여 있는데 도대체 그는 무엇을 믿어야 했을까요?
회당장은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어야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딸을 치유해 주실 것을 믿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이신 예수님께 모든 상황으로부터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했어요. 믿자 말도 안 되는 일이 일어난 것이죠. 죽은 딸이 살아난 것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원리가 있어요. 우리에게는 마치 죽음과 같이 내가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어서 포기하게 되어지는 절망적인 상황이 찾아옵니다. 이미 사망 진단이 내려졌는데 무엇을 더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절망을 어떻게든 받아들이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모든 가능성이 닫혔다고 생각하는 그 지점에서 생각의 한계선을 만나 우리의 생각이 멈춰진 그곳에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은 우리의 사고를 뛰어넘는 방식으로 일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절망의 상황에서 끝남이 주는 공포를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절망 끝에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그리스도의 통치를 믿어야 합니다. 적용입니다. 예수님께서 절망의 끝에서 기적을 일으키시는 분이시라면 반대로 그리스도의 다스림을 받는 나에게는 어떤 절망도 존재할 수 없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그 어떤 것도 스스로 포기하지 말자고요. 나에게 찾아온 절망적인 소식은 오히려 그리스도의 특별한 일하심이 시작되는 사인이 될 거예요. 절망적인 소식이 들려올 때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에게 하신 이 말씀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해. 기도드립니다. 더 이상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두렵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은 예수님도 어떻게 하실 수 없을 것 같아 기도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기적은 절망의 끝에 피어나는 꽃과 같다는 사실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고 나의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가겠습니다. 이 상황의 끝에서 기적과 같은 그리스도의 통치하심이 내 삶에 피어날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